오늘은 새로운 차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시골차고 철이입니다. 전 새로운 차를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이 차는 닛산 큐브입니다. 구매한 지는 2주 정도 되었고요. 사오자마자 이것저것 문제가 생겨서 정비를 마치고 어제 저희 집에 도착을 한 차입니다. 일단 실내를 보시면 지금 당장 타기에도 뭐가 많이 없어요. 그래서 기본적인 작업부터 하고 오겠습니다.
지금 작업한 거는 큰 것들은 아니고요. 정말 기본적으로 차 타고 다닐 때 필요한 것들만 먼저 작업했어요. 작업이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이제 뭐 거치하고 올려놓고 이런 것들 했는데, 보시면 12,000원 정도 되는 핸드폰 거치대 하나 달았고요. 그리고 충전기 포트, 그리고 뭐 핸들 커버, 그리고 옆에 핸드폰 같은 거 빠지지 말라고 사이드에 끼는 거 샀고요. 그리고 블루투스 리시버를 사기는 했는데 사실 바로 다음날 내비게이션 작업해가지고 이거는 실제로 사용하진 않았습니다. 그리고 속도계 하나 달아놨고요. 그리고 기스난데 가리려고 몰딩 스티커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식빵등, 이건 제가 사실 다른 걸 구매했다가 볼트수가 안 맞아서 이걸로 다시 구매를 했는데 이날 작업하진 않았고요. 이거는 앞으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레고, 요것도 귀여워요. 요거 영상을 찍지 않았는데 나중에 같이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요게 그 다음날 작업했던 내비게이션이에요. 8코어로 후방 카메라만 있는 제품인데 이게 중국인 판매자기는 한데 연락이 굉장히 잘 돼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거 답장 5분 안에 와서 작업하는데 불편함 없이 했어요. 그리고 호환성이 굉장히 좋아서 이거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. 마저 보여드릴게요.
이쪽에 핸드폰 거치대, 그리고 블루투스 리시버, 그리고 USB 충전 단자, 그리고 속도계를 작업했고요.
또 요것도 보시면 여기 옆에 틈에 핸드폰 빠지지 말라고 요거까지 <laughs> 얹어놨어요. 그러면 내일 내비게이션 작업 영상까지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